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수상자는 샤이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여섯 번째 본상 수상의 주인공은 샤이니입니다.
네.
지난 2008년 서울가요대상 신인상에 이어서 2009년부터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본상을 수상했는데요. 올해 역시 샤이니의 활약이 대단했죠.
네, 누나들의 로망에서 전 국민 사랑하는 아이돌 그룹으로 거듭난 샤이니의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수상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본상 받을 수 있다는 거 정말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 자리에 서면 정말 너무너무 떨리는데 항상 생각나는 저희 이수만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희 회사의 선배님들 그리고 후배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요즘에 K-pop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 계신 K-pop 스타분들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샤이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게. 네? 샤이니 월드 너무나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민호 군도 한마디 하시죠. 아유, 네, 고맙습니다. 예.
축하드립니다.
네.